Do you know what love?
안녕하세요, 루치나예요. 오늘은 립 맛집 블랙루즈의 신상 하프 앤 하프 틴트의 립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워터벨벳, 워터글로우, 탱글글로우 세 가지 텍스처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LOTD 룩을 연출할 수 있다고 해요. 보기만 해도 예쁨이 가득한 오늘의 립 리뷰도 바로 시작해볼게요.
To try to make you believe me.
블랙루즈 하프앤하프 틴트는 워터벨벳, 워터글로우, 탱글글로우 세 가지 텍스처로 총 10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텍스처에 따라 제품의 패키지도 다른데요. 워터벨벳은 부드럽고 보송한 디자인, 워터글로우는 컬러가 한눈에 보이는 유광 디자인, 그리고 탱글글로우는 반짝반짝한 텍스처가 잘 보이는 투명 디자인이에요. 어플리케이터도 제형에 따라 각기 다른 모습인데요. 워터벨벳은 컬러를 밀착시킬 수 있는 큰 물방울 팁, 워터글로우는 텍스처를 세밀하고 볼륨있게 바를 수 있는 작은 물방울 팁, 탱글글로우는 위생적이고 볼륨감을 살릴 수 있는 실리콘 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벌써 어플리케이터에서부터 세밀함이 느껴집니다. 텍스처도 살펴봐야겠죠? 먼저 워터벨벳은 촉촉하고 수분감 있는 첫 발림과 보송보송한 벨벳 마무리감을 가진 라이트한 제형이에요. 적당량을 입술에 덜어 티슈에 음파음파하며 양 조절하며 발라주면 지속력을 높여줄 수 있어요. 이 작업을 더 반복해주면 컬러도 더욱 진해집니다. 가볍고 밀착력이 좋아서 묻어남도 적은 게 큰 특징이에요. 그리고 워터글로우는 끈적하고 무거운 광택감이 아닌 컬러가 차오르는 듯한 유리알 광택감을 가졌어요. 덧발라줄수록 컬러도 더욱 진해지고 입술 속의 수분막과 겉의 오일막이 보습 배리어 역할까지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탱글글로우는 펄이 함유된 투명한 텍스처로 입술에 발라주면 필터를 맞은 듯 탱글탱글하고 볼륨 있는 광택감이 느껴집니다. 각기 다른 세 가지 텍스처가 한 번에 느껴지시죠? 더불어서 워터벨벳은 무드 있는 블랙체리향, 워터글로우 탱글글로우는 상큼한 juicy citrus 향이 나더라고요. 팔에 10가지 전체 컬러 발색해봤어요. 전체적으로 통통 튀는 채도 있는 컬러들과 톤 다운된 무드 있는 컬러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텍스처 또한 다양해서 10가지 컬러 모두 구성이 아주 알차죠. 부드럽고 보송한 벨벳, 컬러를 머금은 듯한 촉촉한 글로우 광택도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클렌징 티슈로 지워보면 제형에 비해서 컬러 그대로 착색도 좋은 편이라 지속력도 좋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Do you know?
그럼 각각 컬러별로 살펴볼게요. 먼저 소프트한 무드의 워터벨벳의 5가지 컬러입니다. 첫 번째로 피넛 고소죄 컬러입니다. 차분하면서도 무드 있는 soft coral 베이지 컬러예요. 이름처럼 peanut butter에 흰기가 섞인 컬러로 베이스 립 컬러로도 제격이에요. 오늘 보여드리는 어떠한 워터벨벳 제품과 같이 발라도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Believe me when you don't believe me? This is where I draw the line and pretend that I'm leaving. This is me leaving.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그리고 석류 무드째 컬러입니다. bright하고 소프트한 석류 핑크 컬러예요. 또 다르게 보면 coral peach 컬러로도 느껴지는데 여러분, 이 컬러 정말 예뻐요. 단독으로도 너무 예쁘지만 저는 레드 컬러들과 같이 발라줘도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특히 cool tone 분들이 daily로 바르기에 좋으실 것 같아요.
Be real. You're talking in riddles. Just let it go. And trust me if you love me so. It just isn't worth my time to try to make you believe me.
다음 컬러는 레드 방아쇠 컬러입니다. 립 컬러 하나만 발랐을 뿐인데도 얼굴에 형광등을 켜주는 불꽃 chili red 컬러예요. 그냥 클래식한 레드 컬러가 아닌 살짝 톤 다운된 burnt red 컬러라서 더욱 매력적인 색상입니다. 이런 chili red 컬러는 어떠한 메이크업과도 착붙인 것 같아요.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You're more to me than just a friend. I'm telling
다음은 rich 유혹제 컬러입니다. warm tone 분들의 마음에 저격시킬 burnt orange 컬러예요. 그냥 오렌지? 절대 아니고 빛바랜 오렌지 컬러라 세련미, 과즙미 모두 느껴지는 세상 매력적인 컬러입니다. 저는 cool tone인데도 이 컬러 너무 예뻐서 탐나더라고요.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워터벨벳의 마지막 컬러, 칠리 중독제 컬러입니다. 찐하고 deep한 분위기의 deep chili brick 컬러예요. 브라운빛이 강한 칠리 컬러로 가을이 되면 무조건 발라줘야 할 것 같은 색상이에요. 개인적으로 블랙루즈는 특히 이런 무드 있는 brick, 브라운 톤은 정말 잘 뽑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It just isn't worth my time to try to make you believe me.
When you don't believe me, this is where I draw the line.
그리고 맑고 촉촉한 워터글로우의 4가지 컬러와 탱글 글로우 제품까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자몽상큼제 컬러입니다. 과즙미 폭발하는 tropical 오렌지 컬러예요. 특히 이 컬러는 그라데이션 해주면 꼭 자몽사탕을 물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되더라고요. 풀로 발라주면 포인트 팡 들어간 얼굴빛을 환하게 밝혀주는 다홍빛 오렌지 입술을 만들어줍니다.
I'm taking my toothbrush. How does that feel? Tell me how this can't be real. You're talking in riddles. Just let it go and trust me.
다음으로 핑크 도발제 컬러예요. 겨울 true tone인 저는 보자마자 반해버린 컬러예요. 그냥 일반적인 hot pink 컬러가 아닌 연하게 발라주면 여리여리한 핑크, 덧바를수록 핑크가 차오르는 예쁨이 느껴지는 peach 핑크 컬러예요. 바르면서도 느꼈지만 광택감이 너무 예뻐서 컬러를 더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You win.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그리고 앵두 탐욕제 컬러입니다. 독보적인 무드를 장착시켜주는 없어서는 안 될 맑은 앵두 레드 컬러예요. 그라데이션 해주면 은은하게 비치는 다홍빛 컬러 때문에 자몽 상큼제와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앵두 탐욕제가 훨씬 더 레드빛에 가깝게 올라와요. 그라데이션은 맑은 레드, 풀은 핫한 포인트 컬러, 각기 다른 무드를 갖고 있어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 컬러는 텐션 과다제입니다. 촉촉립도 이런 컬러 표현할 수 있어? 하는 생각이 들었던 시크무드 장착시킨 대추 brick 컬러예요. 너무 쨍하지 않은 MLBB brick 컬러로 올라와서 daily로 부담없게 매일 발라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컬러예요.
Saying things I can't explain. I know where your heart is, where you wanna be. So why do you keep testing me? It just isn't worth my time to try to make you believe me.
마지막으로 탱글 글로우의 젤리 탱글제 컬러입니다. 그냥 투명 글로스가 아닌 크리스탈 펄감이 은은하게 비치는 plumping 글로스예요. 입술에 cooling감을 주는 시원한 plumping 효과로 입술이 더욱 글래머스럽고 필러를 맞은 듯 탱글한 입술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워터글로우 위에 발라주면 더욱 반짝이는 광택감과 볼륨감을 표현해줄 수 있겠죠?
I'll let you win.
Hey, I'm taking my toothbrush. How does that feel? Tell me how this can't be real.
이번 블랙루즈 하프앤하프 틴트는 10가지 컬러에 걸맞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새로운 립을 연출할 수 있다고 해요. 컬러도 정리해보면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연출할 수 있는 7가지의 립 look도 보여드릴게요.
When you don't believe me, this is where I draw the line and pretend that I'm leaving. This is me leaving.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You're more to me than just a friend. I'm telling you, I'm not doing this again. I'll let you win. I'ma let you win. Yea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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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I'll let you.
워터벨벳, 워터글로우, 탱글글로우 각기 다른 매력의 텍스처와 컬러감이 단독으로 발라줘도 예쁘지만 서로 mix and match하여 연출해줘도 예쁜 컬러들이 돋보입니다. 텍스처, 컬러, 발림성, 지속력까지 하나같이 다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어요.
Do you know what?
컬러 맛집, 틴트 맛집 블랙루즈의 신상 하프앤하프 틴트, 워터벨벳, 워터글로우, 탱글글로우 다양한 3가지의 텍스처와 10가지의 무드 있고 생기 넘치는 컬러 중 여러분들의 베스트 컬러는 어떤 건가요? 다양한 컬러 그리고 텍스처 조합으로 여러분들만의 일주일 LOTD를 만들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To try to make you believe me when you don't believe me. This is where I draw the line and pretend that I'm leaving. This is me leaving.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I'll let you win. Hey.
그럼 오늘 리뷰도 여러분들께 유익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You're talking in riddles. Just let it go. And trust me if you love me so. It just isn't worth my time.